안녕하세요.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. 화성시위원회 당원 송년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난해는 코로나 때문에 당원들 얼굴 뵙기도 힘들었는데요. 올해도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송년회를 개최하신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어느 때보다 분주했고 또 많은 성과가 있었던 2021년, 이제 그 노력의 결과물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 승리를 향해 진보당은 좀 더 큰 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. 진보 단결 실현에 앞장서는 진보 당원들의 큰 마음과 의지를 모아 이번 겨울을 더욱 뜨겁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화성지역 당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2022년에도 뜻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길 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